안녕하세요. Jbalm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향기롭고 건강한 삶 함께 누리기를 바랍니다. 첫 번째 재료는 탈모에 효과적인 허브입니다. 유기농 드라이 허브를 추천드리고 로즈마리, 세이지, 페퍼민트가 있습니다. 어, 이런 드라이 허브가 없으실 때는 어, 집에 있는 생강이나 생강 가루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. 두 번째 재료는 끓인 물 삼십 밀리리터입니다. 수돗물보다는 정수나 생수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반드시 끓여서, 어, 살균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끓여서 살균한 물에 유기농 로즈마리 오에서 칠 밀리리터 약 일 그램 정도를 넣어줍니다. 끓인 물에 충분히 우려낸 유기농 허브티 삼십 밀리리터가 완성되었습니다. 세 번째는 에센셜 오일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는데요. 두피 자극이나 모발 성장을 촉진해서 탈모에 효과적인 에센셜 오일은 bay, cedarwood, 진저, 로즈마리, 바질, 페퍼민트, 일랑일랑 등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로즈마리, 바질, 페퍼민트는 혈압을 높이거나 자극하기 때문에, 어, 혈압이 높으실 때는 사용을 주의하셔야 합니다.